차원이 다른 명품 빌라 선부역세권 초대박 대형 쓰리룸을 소개해드릴게요. 한 층에 한 층 단독세대로 되어 있고요. 자동현관문으로 들어가면 방풍시설이 있고 그 안에 이중문으로 되어 있어 단열 효과 아주 좋아요. 십삼 인승 대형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찾아보기 힘든 한층 단독세대예요. 현관이 엄청 넓고요. 메탈 느낌의 고급 신발장에 가운데가 절개가 되어 있어 예쁘게 소품도 놓을 수 있고요. 중문은 고급 초슬림 슬라이딩 문으로 설치되어 있어 한층 고급스럽습니다. 주방과 일자형으로 된 운동장만한 거실입니다. 주방벽은 파벽으로 예쁘게 시공했어요. 주방이 이제껏 볼 수 없었던 고급스러움과 멋스러움이 마음을 사로잡네요. 싱크대는 엘지 고급 대리석 상판을 시공했어요. 광폭 아일랜드 식탁이 설치되어 있고요. 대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가는 공간이 충분합니다. 가족들 건강을 생각해 고화력 하이라이트와 인덕션을 설치했고요. 요즘 대세인 사각 싱크볼을 설치했어요. 이렇게 식기 건조대와 액세서리를 설치해 이렇게 예쁘게 꾸미면 멋스럽겠죠? 주방과 거실 길이가 길어서 이렇게 중간에 창문도 설치했어요. 운동장만한 거실이 있고요. 전면에 공원이 내다보이는 빌라고요. 거실창을 통창으로 시공하여 시원한 느낌이고요. 유리는 알곤 로이 유리를 시공하여 단열 최고 결로 전혀 없습니다. 바닥은 층간소음재를 시공했고요. 바닥은 고급 포세린 타일을 시공해 아트벽과 어우러져 아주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었어요. 거실 내부가 엄청 넓고요. 선부동에서 이런 대형 빌라는 앞으로 찾아보시기 힘드실 거예요. 사면을 불열 단열재를 시공한 후 사면을 대리석으로 마감한 튼튼한 골조의 고퀄리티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찾아보기 힘든 선부역세권 빌라예요. 너무나 갖고 싶었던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설치된 안방입니다. 안에 시스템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거실 천정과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안방도 통창으로 시공해 한층 고급스럽습니다. 파우더룸이고요. 상부장은 수건장으로 화장대에는 건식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어요. 부부 화장실은 고급 슬라이딩 문을 설치해 공간을 넓게 사용할 수 있게 했고요. 샤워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 있어요. 메인 화장실입니다. 코팅 고급 타일로 예쁘게 시공했어요. 중간 방에도 넓은 드레스룸이 설치되어 있네요. 작은 방도 넓은 편이고 다른 방과 독립되어 있어 아이들 공부방이나 서재로 쓰면 좋겠어요. 베란다도 고급 슬라이딩 문이 설치되었고요. 베란다도 넓게 잘 빠졌고 빨래 건조대도 설치되어 있어요.
선부역 도보 십 분 거리에 있는 에하드빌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